Welcome to Game World. 안녕하십니까, 게임월드입니다. 예, 오늘은 인플루언서 이벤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우측 상단에 이벤트 게시판 보시면은 여기 인플루언서 트랩이라는 이벤트가 있거든요. 이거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배낭에 보시면은 여기 에너지 셀이 있어요. 일단 요거를 채워야 되거든요. 이거를 다 채우실 필요는 없고요. 그 동맹 인원 중에 이거 다 채우는 건 뭐 어렵지 않으니까요. 근데 이 에너지 셀 보면은 기가코프를 상대로 싸운 용맹함의 증거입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건 어디서 구하는 거냐면 첩보에, 지금은 그 첩보가 없는데 여기 첩보에 보시면은 그 좀비 잡는 게 있어요. 그 수집하는 거 말고 좀비 잡는 거. 그거를 잡으면 전투를 해서 잡는 거. 그거를 잡으면은 저 에너지 셀이 가끔씩 떨어지거든요. 그때 이 에너지 셀을 얻으실 수 있고, 이제 인플루언서 트랩을 하려면 이벤트 게시판에 인플루언서 트랩이라고 있죠. 요걸 누르시고 이 수치를 100을 채우면은 활성화 시킬 수 있거든요. 근데 활성화는 제가 시키는 게 아니고 동맹 리더 R4 계급 동맹원만 이걸 활성화 시킬 수가 있어요. 근데 일단 100이 차도 기부는 할 수 있거든요. 이 에너지셀 가지고 기부를 하면 동맹 재화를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기부를 전 지금 에너지셀이 많으니까 이렇게 해갖고 그 동맹 상점 있죠. 거기서 쓸 수 있는 재화로 바꿀 수가 있어요. 지금 재사용 대기 시간 걸려서 일단 이렇게 에너지셀 기부를 통해서 동맹 상점에서 쓸 수 있는 재화를 받을 수 있고, 이것을 활성화시키는 것은 리더하고 R4 동맹원만 할 수 있는 거고, 지금 저희 동맹이 9시부터 하기로 했거든요. 9시부터 인플루언서 트랩을 할 텐데, 그것은 이제 9시에 이 인플루언서 트랩 활성화를 뭐 동맹 리더라던가 R4 그룹 인원이 이걸 활성화 시킨다는 거예요. 이걸 활성화 시키면은 인플루언서가 나타나는데 그거를 랠리로 같이 공격을 할 거예요. 이제 곧 9시가 되기 때문에 지금 UTC 기준으로 11시 59분 42초거든요. 이제 잠시 후에 시작할 겁니다. 다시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은 첩보에서 좀비를 잡으면서 에너지셀을 얻고 그 에너지셀을 이벤트 게시판에 인플루언서 트랩에서 기부를 해서 활성화를 시키고, 그거를 이제 기부를 해서 100을 만든 다음에 100이 되면은 동맹 리더가 활성화를 시키면은 이제 인플루언서가 출연하는 거죠. 요 인플루언서가 출연하면은 동맹원들하고 같이 공격을 하면 됩니다. 예, 동맹원이 이제 인플루언서 트랩을 열었고요. 랠리가 이제 개시됐습니다. 한번 볼까요? 여기 레벨 9의 타락한 크러셔 이게 열렸죠? 여기 병력을 보내보겠습니다. 병력은 저희가 10,000 이하로만 보내기로 했거든요. 왜냐면은 많은 동맹원들이 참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자체적으로 이렇게 규정을 정한 거예요. 병력을 이제 조금씩만 보내서 많은 동맹원들이 참여할 수 있게 만들려고 일부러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약속을 이제 만에 맞추기로 했거든요. 예, 이제 출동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인플루언서 트랩, 인플루언서가 생기고 이거를 이제 동맹 리더가 활성화시킨 다음에 랠리로 지금 공격 가려고 집결하고 있는 겁니다. 병력이 랠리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전쟁 탭에서 한번 볼까요? 이제 한 3분여 지나면은 랠리가 시작될 것 같거든요. 예, 이제 랠리가 끝나서 행군을 하고 있거든요. 여기 인플루언서가 출현했죠. 이걸 이제 랠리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동맹원들이 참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 동맹은 병력 제한을 만으로 걸었거든요. 이렇게 많은 동맹원들이 참여를 할 수 있게 이렇게 10,000명씩 이렇게 가서 때리고 그 다음에 제한 시간 내에 이 인플루언서 트랩을 제거하면 됩니다. 예, 드디어 인플루언서를 잡았습니다. 이렇게 동맹원들이 골고루 때리게 한 다음에 마지막에 이렇게 인플루언서를 잡으면은 끝나는 거거든요.
그럼 오늘 그 인플루언서 트랩 이벤트가 끝났는데 메일로 한번 보상을 볼까요? 일단 트랩 전투 레벨 9 타락한 크러셔, 요게 활성화 돼 갖고 요거를 저희 동맹이 이제 랠리로 같이 공격을 했죠. 그래서 트랩 승리를 거뒀을 때 보상, 데미지 보상, 영웅 장비 부품 45개, 동맹 명예, 동맹 자금, 식량, 목재, 금속, 연료, 그 다음에 이제 에바 조각 5개 하고 또 승리 보상으로 동맹 명예, 동맹 자금, 예, 이렇게 수집하였습니다. 요게 그 인플루언서 트랩 이벤트거든요. 오늘 이 인플루언서 트랩 이벤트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는데 많은 도움 되셨으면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